이렇게 또 많은 분들을 만나 뵙게 돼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저는 여기 이제 이천사 년도에 와서 목회하면서 주일날 티를 입고 올라온 적도 처음이고 영차를 메고 올라온 것도 처음입니다. 이렇게 목걸이를 걸어주셔서 열심으로 좀 챙기고 다니고 있습니다. 아, 참 그간 이 목요일부터 오늘까지 이르기 하나님의 역사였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었고 또 그 결실이 맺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을 하셨습니다. 오늘 사도행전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 바울을 또 사울을 어떻게 불렀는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나를 택하셔서 무엇을 하실까? 나를 택하셔서 이제 무슨 일을 하실까? 한번 기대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이제 사울아 사울아 하는 소리를 듣는 그 장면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그리고 또 빛이 그에게 임하였습니다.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 한 분 한 분들, 우리 상기 씨를 비롯하여서 우리 모든 교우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겁니다. 그냥 되어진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불러주셨어요. 복철아, 너 미산교회 가 라고 불러준 거예요. 강민아, 너도 가야지. 가서 밥해야지. 이렇게 불러준 거예요. 신기하게도 우리, 어, 신기혁 청년은 묵묵하게 도배 역시 봉사하면서 부르심 받아 사용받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처음 내가 이름 알게 됐는데 다 오빠라고 그러더라고요. 우리 성현이 하나님께서 불러주셨어요. 성현아, 내가 너 쓸 거야. 아멘. 예, 가렸는데 우리 성현 친구 앞에 누가 있죠? 예, 정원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불렀어. 하나님께서 불러준 거예요. 두현아, 내가 너를 불렀어. 아, 우리, 어, 굉장히 멋있게, 좀 멋있게 한번 일어나 주세요. 맨 앞에. 예. 자, 우리 친구가 진짜 열심히 해요. 키도 크고 순수하게 이 모든 기간 동안 비타민 역할을 감당하게 되었어요. 우리, 어, 효, 아, 효준이 청년, 우리 효준이 청년 너무 열심히 했는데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우리 효준아, 내가 너를 불렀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여기 온 거예요. 우리 환영하는 박수.
아주 그냥 볼 때마다 힘이 나요. 태경아, 내가 너를 불렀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불러주신 거예요. 승훈아, 내가 너를 불렀어. 여기, 여기 여기만 있어서 여기만 부르려고 했는데 여기도 다 있네요. 남자들은 제가 다 불렀어요. 이제 안 부른 분. 여자분들 다 아는데 남자들만 대표로 불렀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그리고 여기까지 온 것은 분명히 부르심 받아 온 거고요. 또 한 가지, 빛이 촥 임했다. 신령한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건 복음의 빛이에요. 예수님이 여러분 가슴 속에 구약 시대에는 성전, 성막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의 모습이었습니다. 이제 신약 시대에는 오순절 성령 사건 이후에 우리 심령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성전에 찾아오셔서 이곳에 머무르시면서 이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음의 빛을 주셨어요. 창세기에 나와 있는 그 빛이 있으라. 그 복음의 빛이 이제 내 마음에 들어오니까 흑암은 물러가게 되어지고 내 마음에 예수님으로 가득하게 되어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만난 예수님이에요. 다메섹 도상에서 부르심을 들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가 그 복음을 마음속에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오늘 여기 나오는 바울 같은 경우에 결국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너는 택한 나의 그릇이야. 십오 절 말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택한 나의 그릇이. 오, 십오 절 딱 떴네요. 한번 우리 십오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 사람을 내 이름을 이방인과 민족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자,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택한 나의 그릇이다. 나 너 데리고 이방인에게 복음 전해야 돼. 나 강민이 데리고 나 저기 율치에게 복음 전해야 돼. 나 저기 혁철이 데리고 이제 저기 다른 나라까지 가서 해외 선교해야 돼. 이게 하나님의 부르심이에요. 택한 나의 그릇이라고 지금 부르는 거예요. 지금까지 우리 집에 우상이 만연하고 도저히 믿을 수 없는 가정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지혜를 부는 이유가 있어요. 지혜 때문에 변화받으라고. 지혜 때문에. 어, 가정이 새롭게 되라. 하나님께서 여러분 불러주셨어요. 택한 나의 그릇이라고. 그랬더니만 이 택한 사도 바울은 하나님, 나는 택함 받은 사람입니다 라고 스스로 고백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뭐 베스도 앞에서도 아그립바 앞에서도 당당하게 나는 하나님께 택함 받은 니들이 나 어찌할 거야. 담대하게 복음 전하는 거예요. 천부장 앞에서도 뭐 왕 앞에서도 야, 니들이 나 어떻게 할 건데 나는 택한 받은 사람이야. 하나님 나 택해 주셨어. 이거거든요.
로마서 일 장 일 절 말씀 앞에 적어놨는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함을 받았으니. 아멘. 자기가 자기를 가리켜서 나중에 이 사도 바울은 내가 택정함 받았다라고 얘기합니다. 그거 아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택정함 받았어요. 이거 모르니까 미래의 사명이 흐지부지해지는 거예요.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나는 지금 택정함 받았어요. 가정을 구원하기 위해서, 직장에서 복음 전하기 위해서, 내가 가는 곳에 하나님 영광 나타나기 위해서 택정함 받았어요. 이거 확실하게 사도 바울은 알았어요. 빛이 비침 받았고 부르시는 음성을 들었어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음성 들었기 때문에 여기 온 거예요. 복음의 빛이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 온 거예요. 특별히 지금 이 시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고 계세요. 갈림아, 내가 너 택했어. 갈림씨 아시겠어요? 네. 갈림아, 내가 너를 택했다고. 재손아, 내가 너를 택했어. 재손씨 아시겠어요? 손혜야, 내가 너를 택했어. 유진아, 내가 너를 택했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택하셨어요. 한 사람 한 사람 다 이름 안 불러도 뭐 여러분 개의치 마시고, 예, 특별히 이슬이가 보이네. 이슬이가 마음이 아팠다고 하는데, 이슬아, 내가 너를 택했어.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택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나는 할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까 할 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한번 우리 힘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을 딱 뒤에다 딱 대세요. 뒤에다가. 자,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아, 여러분은 예수님께로만, 예수님께로. 이 땅의 모든 사람을, 유치의 모든 사람을, 대한민국의 모든 사람을, 세계의 모든 사람을. 아멘. 자, 다시 한번. 자, 이 땅의 모든 사람을, 유치의 모든 사람을, 평창의 모든 사람을, 강원도의 모든 사람을, 대한민국의 모든 사람을, 세계의 모든 사람을 누가? 언제? 아멘. 자, 택정함 받은 사람들은 이렇게 나가야 됩니다. 나갈 때마다 여러분 이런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이 땅의 모든 사람을 예수님께. 왜? 내가 택정함 받았잖아요. 내가 너를 불러 세웠잖아요. 주제감, 내가 너를 불러 세웠어요. 너 내 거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땀 흘려 봉사한 거 헛된 거 아니야. 민진아 고생했어. 그거 하나님 다 아셔. 내가 너를 불러서 그거 하게끔 한 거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이제 성경 말씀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이 그릇이라 할 때 이 그릇, 우리는 정말 잘 깨지는 그릇, 질그릇 같은 깨지는 그릇이에요. 이 보배를 담았다는 그릇인데 보배는 바로 예수님입니다. 우리는 연약하지만 예수님이 있어서 강해지는 거예요. 어, 바울 같은 경우에 먼저 성경 말씀에 세례도 받고 그리고 또 뭐 안수도 받고, 세례라는 것은 이제 예전에 애굽 땅에서 제약의 땅을 벗어나는, 제약으로부터 벗어난다는 의미고, 안수는 이제 어, 함께한다, 그리고 또 이 통한다는 의미가 있는데 이제는 어, 예수님과 함께한다, 그의 세력에 들어오게 된다, 이런 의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이제 그 십 년 가운데는 질그릇, 우리는 질그릇이지만 보배를 갖게 되었어요. 한번 우리 칠 절 말씀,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다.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 어떠한 일이 벌어지냐면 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왜? 나는 질그릇, 정말 볼품없는 질그릇인데 거기에 지금 보배가 담겨 있어요. 그러니까 어떠한 것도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왕 앞에 가도 두려움이 없습니다. 동네 아주머니 앞에 가도 아저씨 앞에 가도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복음 전하러 가도 정말 두려움이 없어요. 누가 있기 때문에 이 질그릇 안에 보배가 담겨 있어요. 나는 못났지만 보배이신 예수님이 계시니까 전혀 전혀 어렵지 아니한 거예요. 그것 때문에 우리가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구절 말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내가 특정에 너 불렀지 않냐? 내가 너 안에 있어. 그러니까 박해를 받아도 괜찮은 거예요. 어떤 사람은 지난번에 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가 나가서 한번 우리 그 뭐 소금 뿌림 당해도 막 하겠다고. 소영씨 아주 열정적으로 막 했는데 그렇습니다. 상관없어요. 박해를 받아도 상관없어요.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는다고 나와 있습니다. 왜? 우리는 보배를 가졌기 때문에, 예수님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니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함이라. 나를 통하여 누가 나타나야 돼요? 그렇습니다. 예수님 내 안에 계시니까 이제 나는 다 버려야 돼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던 나는 이제는 나는 없어요. 내가 산 것 아니에요. 내 안에 누가? 예수님 계셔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성윤 씨 알겠어요? 성윤 씨 예수님 나타나시기 바랍니다. 예, 예수님 나타나야 돼요.
나를 통하여서. 그리고 또 아이, 그래도 목사님 저는 태어날 때부터 너무 석자가 찢어지게 가난했어요. 뭐, 뭐, 멍. 옛날 얘기 있어요. 아, <laughs> 알아듣나 말았나? 나무 껍질 먹어갖고 막 막혀가지고 그게 힘들게 <laughs> 찢어지게 가난했었는데 내가 지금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내가 지금 뭐 토정이 나쁩니다. 그 다음 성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자, 귀하고는 천하고는 관계없어요. 자, 아무리 질그릇까지 깨지기 쉬워도 그 안에 보배가 담겨 있으면 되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그릇이다 해도 거기에 쓸데없는 거 담겨 있으면 소용없어요. 소용, 소용없대. 쓸데없는 거 담겨 있어요. 자, 그 안에 정말 우리가 보배이신 예수님을 담으면 되는 거예요. 이 사도 바울이 완전히 변화받아서 그전에는 강포, 포악자였습니다만 정말 변화받아서 혜성같이 나타나 복음을 전하게 되었어요. 혜성씨 아시겠어요? 혜성같이 나타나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안에 바로 예수님이 계셨어요. 내 가정 형편 상관없습니다. 내 주변 환경 상관없어요. 예수님이 인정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만 날 인정해 주신다면 그 인생이 복된 인생이고 그 인생이 행복한 인생입니다. 이 땅에 열심히 살다가 주님 나라 갔는데 주님께서 너 누구냐? 왜 왔어? 이러면 어떻게 해요? 나의 택한 그릇이라면은 거기에 맞게 쓰임 받아야 되는데, 나의 택한 그릇이라면은 주님 내가 주의 일 열심히 하다 왔습니다. 이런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특히 우리 교회 사자 권사님들, 하나님의 부름받은 사자 권사님들 누구누구예요? 자, 김춘자 권사님, 춘자 권사님, 그 다음에 명자 권사님, 영자 권사님, 춘자 권사, 축자 권사님, 사자 권사님, 하나님의 사자. 이분 분명히 하나님께서 택정해 불러주셨어요. 빼먹었다고 마음 상하지 마시고 이 사자 권사님들 택정함 받았습니다. 최선 다해 사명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이름 안 불려도 괜찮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 택정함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부르심에 세상 너희들이 무엇이건데 나를 대적하겠느냐. 담대하게 사명 감당하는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를 택정하여 불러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무도 없이 우리 가정에 나 혼자밖에 안 부른 것 같지만 하나님이 나를 택정해 주셨습니다. 그러하게 이제부터는 구원이 있고 은혜가 있고 축복이 있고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여기 모인 우리 교우들을 통하여서 우리 젊은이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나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택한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힘과 용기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